와, 미쳤는데? 너무 사기다. 아니, 랭크 게임에서 진짜 우르프 모드 한 느낌이야.
여린 마음 쉬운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야, 근데 올에이디라서 2코어 라이 가야 되나?
한 명은 내일을 맡겠군.
형 그냥 bottom 가자. 형 있어 저기?
가야 할 것 같아. 있어, 있어. 무조건 있어.
죽음을 선사하고
이봐, 무조건 있잖아.
형 나 늦었어. 그냥 내려왔어.
난 리신 잡았어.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라도 혼자 경험치 먹을게.
어, 그러니까 너라도.
어. 우리 완전 그냥 착하고 잘하는 마인드 좋은 bottom 듀오로 가자고.
음.
안 죽어 죽어.
상대가 근데
곳은 오직
들킨 걸 몰랐나 봐. 안 빠져, 신기하게.
근데 두 명인 게 레전드야. 세 명도 아니고.
그러니까.
너와 나 사이에
라인 좋다. 자기가 한 대 건드려줘서 많이 안 놓치.
모두 쌤 내가 구하는 건 모두
자야 나미는 뭔가 별로인 것 같은데, 저 좋아.
빠른 남
나미는 근데 왜 피가 왜 저래?
초반엔 내가 좀 때렸어.
이야, 잘 때려놨는데? 피가.
이제 네가 느껴지는 것.
게이드?
아이고 보미님 감사합니다. 이거 제드 오면은 피는 빼놓으면 좋은데. 헷갈리마 헷갈리마. 적글 먹을 때 아니다. 적글 먹을 때 아니다. 아이
이거 보면 안 되나?
들과 너무 오래 지내.
이거 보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아닌데.
와, 이게 안 죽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건 좀 큰일인데?
그니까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거 헤카림이 짝골 건들면 안 되고 뒤로 못 빠지게 했어야 되는.
적 더블 킬. 아군이 당했.
그니까 2도 쓰면 안 됐고. 헤카림이 좀 아쉬운데?
마법이라고? 조절을 잘했어야 돼.
이거는 되는 다이브긴 했는데 작골 건드리는 순간 안 됐다. 얘네 빠지게 하면 안 됐는데, 그치?
그러니까 작골 친 게 좀 크긴 한데 근데 아, 나는 안 오면 좋겠다. 그냥 2대2 하게. 2대2 알아서 이길 텐데.
작골 건드리는 순간 얘네 뺀 순간 안 되는 다이브긴 했어.
내가 잃어버린 시간이 한
근데 헤카림이 너무 깊숙하게 들어갔다.
되찾을 수 없는 사랑이야.
아니 친구야, 서포 가겠다.
루시안이랑 할 때는 나미 할 땐 제곱 가는데 이건 소나라서 월석 가요.
이건 전쟁이 아니다. 전쟁은 끝났어.
아, 템 너무 좋다 쟤.
아, 2kill이라서 좀 잘 뜨긴 했네.
근데 오히려 다행이다. 루시안 나미로 이렇게 망하면 좀 기분 나쁜데 루시안 소나라서.
감시자다.
근데 연운 살 거다. 왜
남이
잃을 게 없는 자에겐
요도 두 개 샀냐?
어디 갔대? 왜 안 보이지?
거창한 이름일 뿐.
저기 있구나. 와, 근데 남이 템도 레전드인데?
처형되었습니다.
근데 소나 유지력이 워낙 좋아서 한방 싸움 아니면 그 유지력 우리가 바를걸?
준비되었지.
아니, 이게 소나 왜 이렇게 뚱뚱하냐?
좀 뚱뚱하긴 해, 소나가.
내가 가는 곳은 어둠만이 드리운.
나 형, 나 1선마야? 유지력 좋아.
아, 너 힐선마인 거 알고 제 템을 저래 간 건가?
근데 소나는 힐선마가 훨씬 좋아. 시간 가도 근데 힐선마가 이게 훨씬 좋아.
총을 계속 들고 있으면 총을 뽑을 필요.
유지력이 미쳤어. 이것도 해외에서 유행하는 조합이잖아, 루시안 소나도.
나 근데 루시안 소나는 처음인데 나쁘지 않은데?
이거 패시브 잘 돌아가, 형.
어, 그러니까 괜찮은데?
이것도 좋아. 남이 뺏어가면 이거 할라 했어.
일이 너무 잘 풀리는 것 같다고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맞선발 다 쌓았다.
어, 유지력 지린다.
이거 피 계속 계속 차. 루시안 나미보다 유지력은 좋아. 파괴력은 낮아도.
그러니까 유지력은 확실히 루시안 소나가 훨씬 좋은 느낌인데?
약간 루시안 나미는 실수하면 안 되는데.
노플.
얘 잡았어, 일단. 1, 1, 1, 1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, 아까워.
잡으러 갈게.
어?
어, 뭐야.
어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, 나 근데 E를 먼저 눌렀으면 잡았거든? 근데 나도 모르게 E를 안 누르고 W를 눌렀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이거 사각각. 이러면 나 6레벨 좀 느려?
와, 근데 취한다. 너무 좋다.
이거 좀 실수해도 괜찮아.
빛의
잠깐만. 얘들아, 먹고 빠지면 안 될까? 자야가 킬은 좀 많이 먹긴 했네. 3kill이네.
응. 일단 선거 맞구나. 오케이. 근데 요새 그 우통 확인을 못하는 게 너무 슬프다.
방아쇠는
오케이, 자야 궁 빠졌다. 개꿀.
오케이. 여러 번 나눠서 싸우면 우리가 더 좋아. 나미는 마나 좀 딸릴 거야, 소나보다.
리신 위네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신 잘했는데?
괜찮겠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힐 다, 천천히야, 천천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먼저 맞춰줄게.
이게 궁 없어. 개꿀.
제압당했습니다.
아, 왜 너가 처먹어?
아, 나 죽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타워가만. 힐 받았어.
아, 잠깐만.
적을 처치.
어, 어, 제발, 제발.
아, 형 살았다. 피어! 어우, 나이스 피어. 빅토르 노플.
아, 너 그만 처먹으라고. 돼지냐?
<laughs>
다 처먹네.
튀어나오는 것이지.
신발 안 사고 나는 템을 올려버려.
어? 타워 안 깨졌어. 한 번 더 할까? 희성아?
갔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오늘 아침 눈을 뜬 것이 내겐 가장 용기 있는
와드인 것 같기도 하고. 아닌가? 그냥 집 끄는 건가?
아, 힐 해줄게. 힐 좀 마라, 이거. 받으면 돼.
아, 나 이거 그냥 집 갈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풀피 돼, 어차피.
이걸로 끝이다. 세나의 예정이
안 질어. 어, 그래, 원준아, 반갑다.
한 해부터 해야겠다.
응.
죽음보다 싸늘한 것은 없을 줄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게 아니지.
야, 근데 소나는 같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좋은데?
좀 쉬어야겠어.
템 떠?
근데 템 안 떠서 안 먹었어. 뜨면 먹었어.
아, 어차피 먹어도 안 떴구나.
중입니다.
어, 그럼 안 먹었어.
제압되었습니다.
난 안 뜨면 주는 편.
냉기가 느껴지는군.
나 배드.
야, top 뛸까 형? 이거 top 봐도 무한 뭐야.
탑 갈까?
아, 뭐야 우리 팀인데 사이드하기 좋은 챔프긴 한데 우리가 미드 해줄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평화를
제 풀피야.
뭐고?
한 번에 빨리는 것만 조심하면 돼. 소나랑 할 때.
왔어. 이제 힐.
자야 풀 쓴 거잖아.
어, 자야 노플. 노플 로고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뭐야? 얘 레이저 있었구나. 아, 나 죽을 거 아니었는데. 힐도 있었는데. 헤카림한테 쓴 줄 알았네. 쟤네 이번에 노플턴 많아가지고 한 번만 이제 잘 잡으면 되겠다, 노플턴에.
어, 근데 애들 집 간 거 같아. 이거 리신 저기 가니까 그냥 같이 밀자 이거.
쓰라린 마음이 있더라도 저 녀석은 반드시 함께 데려가야 해.
제압되었습니다.
궁 몇 초야? 궁 돌면 바로 싸우자.
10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라인 밀고 집 갔다 오자. 집 갔다 오면 좋아.
쌍각 봐도 돼. 준비 완료. 얘네 둘 다 노플이라.
아니 이거 다 리신 올걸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나 집 갔다 오고 싶어. 돈이 너무 많아.
총알 한 방, 그거면 충분하지.
얘네 no spell일 때 한번 죽이고 싶긴 한데.
야, 형 참아 참아 참아. 이번만 참아.
야, 얘들 계속 죽어가지고 참으면 안 될 것 같아.
아, 이제 하자. 나 갈게.
아니, 전령 치고 있었네.
소용없다.
풀피 만들어주고. 용대 하자. 나 플래시 궁 해줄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이게 뭐 온다, 형?
더블 킬.
응, 쏘나?
와, 근데 힐 미치긴 했다 진짜. 아, 이걸 다 살아버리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, 쏘나? <laughs> 블라디 카운터 쏘나? <laughs>
아, 근데 진짜 좋은데?
아, 이거 좋아.
도망칠 수 없다면
월석이랑도 벌써 2300 찼어, 월석. 2400이네.
잠시 정화의 시간.
한타 때 일량은 여러 명씩 힐해주니까. 여러 명씩 쉴드 주니까.
여기 와드.
쉴드랑 힐이랑. 오케이.
결코 마르지 않지.
형, 뭐 큰 거 온다, 형.
제압되었습니다.
자야 노플.
나 죽은 거야.
아, 이거 내가 좀 너무 흥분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금 빅토르 풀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살짝 참을걸.
토르.
앞에 있어가지고 죽이고 싶었는데.
다이아 풀 썼어요?
노플 노궁.
진짜.
제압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
내겐
내가 뚜벅이라 쫓아가기가 힘들어. 형 따라가기가 힘들어. 그래서 같이 싸워주면 좋아.
그러니까 그래야 할 것 같아.
내가 못 따라가, 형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일단 처치해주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프러쉬.
와, 이게 왜 내 킬이 아닌데.
나도 막을래?
도망칠 수 없다. 그냥 쏴버리면
위험한데? 허리?
미드로 가자 그냥. 헤카림 버리고.
야,
어차피 쟤 잘 살걸? 헤카림은.
인정.
버려 버려.
<clears throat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아니, 궁도 없는데 왜 자꾸 앞에 있어. 건방진 녀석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이거 근데 잘 빨았는데?
혼내주자, 형. 쟤네 혼내주자.
어.
일을 하다 보면 감정이 메마르지.
나미부터?
때는
나 아래로 갈게, 형.
아, 나도 아래로. 나도 아래로 갈게. 계속 쫓아와도 되겠다. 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쫓을래?
바론인데?
빅토르 여기 있던데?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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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바론이 더 맛있어. 네, 맛없어.
어, 바론이 낫다.
어.
세나는 반쯤 죽은 몸이지.
<clears throat>
괜찮아.
아, 근데 개 좋다.
이거 좋아. 안정적이야.
조금만이라도 사랑할 테니까.
해외 유행이잖아. 유행이었잖아. 지금은 또 유행인지 모르겠네.
와, 근데 진짜 난 유행일 때 안 해봐서 그런가? 왜 이렇게 좋게 느껴지냐?
<laughs> 좋아요.
어이, 물러서라.
맛있더라.
야, 나는 루시안 나미가 국룰인 줄 알았는데 루시안 소나도 좋다.
이거 얘들 갈 텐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빅토르 노플이래. 궁 3초?
제압되었습니다.
터졌다.
잠깐만. 와, 여기 이렇게 예측당했네. 와, 근데 소나 버프 센이 받아도 좋아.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블라디가 못 컸는데 생각보다 앞에 있으니까 좀 잘 버틴다 저거.
평타가 저쪽이 세다. 이 헤카림 잘리고 시작해서 지는 거야.
해지챔 근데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희성이는 잘해가지고 괜찮아.
<laughs> 유틸이 좀 난이도가 있지.
내가 UT를 별로 안 좋아하긴 해.
모든 게
난이도 있어서 그래.
미드 중앙에 와드 있나 보다.
오케이.
자꾸 멀리서 스킬 싸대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가.
더블 킬.
명치.
처치했습니다.
와, 뭐야, 쉴드량. 쉴드량하고 힐량 뭐야?
<laughs>
얘 근데 너무 빠른데? 응, 쉴드량 지리고, 응, 안 죽어.
그거.
나 힐 있고.
나이스 형 1락 2회 3초?
아니, 근데 블라디 얘도 좀 사기챔인데? 아니, 이렇게 못 컸는데 딜은 왜 이렇게 잘 나와?
그니까. 그러니까 못 컸는데 좀 잘 나오는 편이긴 하다.
이거 못 컸는데 잘 나와.
괜찮아. 시간 있으면 우리 풀피야.
난 항상 검은 안개와 싸웠지.
그러니까 한 방에만 안 터지면 그냥 무조건 풀피 되네.
돈 밀까? 한 번에만 안 터지면 풀피야. 마나 안 딸려.
내가 봤을 때 어차피 너 힐이 개사기여가지고 여기서 딜템 올리지 말고 멜모 아니면 가엔 올려도 그냥 개사기겠다. 죽지도 않고, 그러니까 죽지도 않고 그냥 불사신일 것 같은데?
아, 형 한 번만 안 터지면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서 백업 자를까? 형 와볼래?
나 리신 리신.
남이 보낼게.
미쳐 날뛰고
남이 보낼게.
<laughs> 남이 보내는 거 좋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야, 마라 초돌았나?
난 배달해버려.
왜 자꾸 먹어 내꺼.
덤벼보아라.
와, 야, 남이 보낸 거 좋았다 이상아.
아, 맛있었어?
어, 야무졌다.
응, 남이 보내버려, 난.
어떻게 될 것 같나?
곁눈질하더라고.
여기까지?
포탑을
여기까지.
돈이 너무 많다.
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나도 돈 많다.
한 웨이브 더 먹어야겠다.
잘 풀리는
오케이.
어차피 오니까. 인피가 되는데 인피 안 가고 그냥 멜모 갈란다.
수많은 죽음을 이제
뭐 좋지. 멜모 맛있겠다.
멜모 가면 그러니까 그냥 무적일 것 같지 않아?
빅토르가 팔 길어서.
저기 변수가 그냥 블라디랑 빅토르인 것 같은데? 아, 희상이랑 하면 행복놀 하죠.
듀오하면 진짜 행복이야.
지금 신나서 미친듯이 정신 못 차리고 앞대심하고 있잖아.
야,
좀 멀긴 한데.
전혀 뺐다.
오,
더블 킬.
다 들어와, 다 들어와, 다 들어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, 슬로우.
제압되어
아, 아깝다.
아, 뭐야, 왜 레이저에 죽어?
1초.
힐 몇 초였어?
1초. 어?
1초야? 아, 힐 받아가지고 딱 살았으면 베스트였는데.
어. 한 0.5초 된 것 같던데? 아깝다.
그니까
필요 없다.
도박이긴 하다 쟤네. 이제 쟤네 다 죽으면 끝나는데. 야, 멀어 멀어. 천천히 가는 중. 해도 돼 이제. 해도 돼. 응, 나 멜모야.
1초.
멜모라서 안 죽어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힐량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뚜빠가 일로와. 뚜빠가 딱대.
그렇게 죽거든 정신을
맞아버려, 그냥.
올바른 결정은
빅토르 일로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딱대. 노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한 번만 참을까 희성아?
바론 갈까요? 어, 참을까?
날 상대하려 들지 마라.
바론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상대 블루 털자. 올 것 같지 않아?
블루 맛있겠다.
아니 근데 진짜 나 혼자 우르프 하는 느낌이야. 뭐야? 아니 진짜 리얼 우르프 하는 느낌이야. 이거 뭐야? 아니 진짜 사기인데? 아, 나 진짜 혼자 우르프 하는 것 같아. 이렇게 신나도 되나?
신나네, 신나네.
요거는 떴다. 더 재밌겠다. 영약까지.
나도 영양까지.
공격력 444.
괜찮겠지.
아, 이게 근데 흐물찌까지 있으니까 더 사기다.
<laughs> 문서님 똥. 이거 좋아. 루시안이랑 잘 맞아. 이거.
흐물찌 있으면 이거 이속 빨라지지 않아? 아니구나. 그냥 스킬 가속이 붙네?
AP랑 스킬 가속. 어, AP랑 스킬 가속.
와, 야, 근데 스킬 가속 붙는 것도 개사기잖아.
루시안 AP.
어, 좋다.
형 쿨감심 없어서 이거
너무 재밌다, 근데. 딱대, 딱대, 딱대.
날뛰고 있습니다.
딱대, 딱대, 딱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들어와, 다 들어와. 다 들어와. 다 들어와, 다 들어와.
오늘 아침 눈을
다 들어와, 다 들어와, 다 들어와. 나 너무 신났어. 다 들어와, 들어와.
마무리.
아니 무적이야 소나랑 하니까.
파괴했습니다.
아니 진짜 무적이야 무적.
파괴했습니다.
아니 그러니까 조금씩 그 데스각만 조금 절제하면 개사기다.
어. 한 번에만 안 터지면 무조건 사기야 이거.
와 미쳤는데? 너무 사기다. 아니 랭크 게임에서 진짜 우르프 모드 한 느낌이야 나 이번 판.
<laughs>
아 꿀잼이었다.
남이 뺏어가줘서 고마운데?
그니까 오히려 좋았다. 재밌었다.
You say I make you nervous, a tragedy. I'm a beautiful disaster, a reckoning. You wonder how I got this way. You think I'm someone to